자, 구십구 쪽에 필수예제 일 번 문제인데 이제 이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아까 전에 말했던 그 개념을 바탕으로 좀 설명 좀 하자면, 우리가 이 이차함수가 쓱 지나서 x축과 만나는 교점, 이 교점을 각각을 보고 뭐라 부르냐면 얘를 슈룩 슈룩 뭐라 불러? x절편이라 불러. 자, x절편을 우리가 어떻게 구합니까? 라고 물어본다면 x절편은 y에 뭐 대입한, 영을 대입한, 대입을 했을 때 그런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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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x의 값을 보고 우리가 뭐라 한다? x절편이라 부른다. 그러면 이 값을 구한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슈루 슈루 뚜루뚜루뚜. 자, 이거는 결국 x의 제곱 플러스 a의 s 플러스 b 이꼴는 영이 되는 이 차 방정식의 뭐? 아, 두근, 아, 두근, 아, 두근, 두근, 두근이지, 그치? 자, 야를 두근, 두근이라 불러. 두근, 그치? 두근, 두근 된다, 그치? 두근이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결국 이 또 야를 이까지 설명했다면 이번엔 좌표계로 설명해 주자면, 좌표를 보자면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될 거냐면 이 점의 좌표는 야가 일, 영, 아, x는 있고 y가 영 되는 좌표. 야도 이 점의 좌표는 사, 영, x는 있고 y가 영이 되는 이러한 좌표를 보고 우리 뭐로 좌표? x절편이라 부르고, x절편이 된다는 것은 결국 뭐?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라고 해석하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야. 이미 다 풀었지만 해볼게. 자, 그러면 결국 얘기가 이 이 차 방정식의 결국 두 근이, 두 근이 뭐가 주어졌다? 일, 즉 알파가 얼마? 일이라는 얘기고 베타가 얼마 된다는 얘기가 돼? 사가 된다는 얘기니까 두 근의 합 일 더하기 사 해주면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일 곱하기 사니까 사가 되고 이건 뭐가 돼? b가 되는 거지, 그치? 따라서 야는 a는 얼마? 마오 그러지 마오 마오네즈 대충 이런 거지. 자, 사. 자, 이때 뭘 가르쳤냐면 a에서 b를 빼라 했어. 그럼 a에서 b를 빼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얼마? 마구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마, 아, 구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정답이, 필수의 정답은 마 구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거기 밑에 있는 문제 일 다시 이 번까지 같이 가볼게. 자, 일 다시 이 번 문제를 보면 야는 결국 y는 미친놈 같다. 삼의 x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x 플러스 얼마 되면 b가 되고요. 자, 이때 두 점이 어머나 두 점 마이너스 이, 영이고 그 다음 여기는 이게 일, 영이었을 때 야가 만난대. 와우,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뭐야? 와, y의 값이 영스 그랬누. 자, 무슨 절편? x절편. 그치, 이건 x절편.
x절편. x절편이라는 것은 y에 영을 집어넣은 x의 값, 즉 우리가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a의 x 플러스 b 이퀄 는 영의 두근 알파와 베타를 구했고, 그 알파가 마이너스 이, 베타가 마이너스 삼, 야가 마이너스 이, 야가 얼마? 일. 이 된다는 거죠. 무슨 삼이래? 일. 그럼 두 근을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더하기 베타를 해주면 야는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될 거고, 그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일인 거 확인. 그럼 따라서 a 값이 얼마? 삼이 될 거고요. 자, 알파, 베타 둘이 곱합시다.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죠? 두 근의 곱이 야는 뭐가 돼? 삼분의 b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b는 얼마? 마육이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때 우리가 구하라는 것은 a하고 b를 구하랬어. a하고 b를 곱하면 이런 십팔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일 다시 이 번 정답은 십팔 나왔고, 자, 그리고 지울게요. 다 될련지 모르겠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다시 삼 번 문제를 갈 건데, 쉬우니까 후루룩 그냥 후루룩 가자. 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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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룩. 자, 일 다시 삼 번을 보면 일 다시 삼 번 일 다시 삼 번의 문제를 보면 야가 지금 y는 x의 제곱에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, 자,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랬어? 사래요. 오케이. 그럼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사랬으니까 이게 이렇게 있고 약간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라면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뭐라 불러? 알파라 부르고 이 점 좌표를 베타라 부른다면, 자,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이 얼마라는 거예요. 지금 문제가 야가 사가 되도록. 오케이, 콜. 자, 그럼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다 해볼게. 이 식에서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라는 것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알파 베타를 구하라는 것은 마삼 된다는 건 인정. 그러면 야를 있는 조건을 쓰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해 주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은 십육 될 거고, 그 십육이라는 것은 결국 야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, 제곱 잘 안 보일 거다. 제곱에 마이너스 사의 알파 베타가 되고 이게 얼마? 십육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 맞지? 자, 그러면 야는 집어넣으면 a의 제곱 될 거고, 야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플러스 얼마? 십이가 되고 이게 얼마? 십육이 되니까 아름다운 숫자네. A의 제곱이 얼마라는 거 할 수 있어? 사라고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a의 값은 결국 얼마 된다? 이가 되거나 또는 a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. 자, 그때 어, a의 값은 뭐다고 했을까? A의 값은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야. 콜? 좋아. 그리고 자, 이거는 이 풀이는 뒤에 가서 얘기해주고 싶은데 선생님은 이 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축이라 생각해요. 접힌다는 성질. 그럼 이걸 쭉 해주면 이건 여기하고 이거 길이 똑같아. 그럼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 이 점의 좌표가 결국 얼마라는 거냐면 이게 둘 더해서 나누기 이잖아. 그럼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얼마 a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다 이거지. 그치? 자, 그때 알파에서 베타까지의 거리가 얼마랬어? 차가 얼마 사라는 말은 이까지 거리가 이, 이까지 거리가 얼마? 이가 된다는 얘기 되는 거 맞지? 그럼 결국 베타는, 베타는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a에서 오른쪽 방향 플러스 이만큼 간 거고, 그 다음에 알파는 결국 뭐냐면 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a에서 왼쪽으로 얼마만큼 이까지 간 거지, 그치? 그럼 내가 여기서 우리가 뭘 구했어? 알파의 값과 베타의 값을 이미 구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알파 둘이 곱한 게 얼마? 마 삼이라는 걸 알겠, 알겠잖아. 알파, 베타는 얼마? 마 삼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. 그러면 알파는 뭐였어? 알파는 마이너스 이분의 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였고, 베타는 뭐였지? 마이너스 이분의 a에 플러스 이였단 말이야. 이게 얼마? 마 삼이었다고. 그럼 얘는 무슨 차 공식? 합차 공식이죠. 앞에 거 제곱 사분의 a의 제곱 빼기 얼마? 사가 마 삼 되는 거 맞지? 자, 넘겨주면 얘는 사분의 a의 제곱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일 될 거고, a의 제곱이 결국 얼마가 되는 거지? a 제곱은 사가 돼서 a의 값은 뭐 나와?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는 코아이네. 난 이렇게 푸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구십구 쪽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나중에 이 부분 되게 하-, 되게 많이 강조할 거니까 좀 천천히 쫓아오시면 다 볼 수 있을 거라 봅니다. 그래서 오늘도 구십구 쪽 정복했습니다.